안녕하세요 여러분, 다봉입니다. 지금 일곱 시예요. 어, 저희가 시차 적응을 완전히 완전히 다 하고 저녁 늦게 자고 아침에 요렇게 일어나고 있어요. 오늘은 좀 편집 좀 하려고 아침에 파일 좀 옮기고 지금 커피 한 잔 하려고 합니다. 남편은 아직 자요. 저보다 더 늦게 늦게 자거든요. 저 요즘에 아침에 영어 공부하는 거에 재미 들려가지고 오늘도 영어 공부할 거예요. 진짜 공부 시간이 짧고 음, 복습 예습 안 하고 일주일 됐나 이제? <laughs> 어, 그래도 꾸준히 하는 거 빼고는 나아지는 건 없는 것 같아요. 네, 더 꾸준히 하고 그 다음에 무슨 이렇게 이런 거 들으면 좋다고 하는데 저 아직 이렇게 사람 만나고 어디 돌아다니는 거 그렇게 별로 좋아하는 스타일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일단 좀 그런 용기가 날 때까지 집에서 은둔형으로 스터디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운동화도 사가지고 이제 운동도 다녀요. 천국의 계단 한번 해봤는데 진짜 아, 천국 갈 것 같다더니 그 정도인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이렇게 허벅지에 힘이 빡 들어가고 좋더라고요. 요즘 제가 먹는 아침이에요. 이렇게.
영어 똑띠님 요거 공부하고 있어요. 재밌어. 이제 씻으려고요. 마트 갔다가 오늘은 도서관 가보기로 했거든요. 일단 점심 먹고 나갈 건데 오늘 점심은 생선조림 한번 해보려고요. 그때 사놓은 무가 있어가지고 무생채는 안 했는데 빨리 무를 사용해야 될 것 같아서 오늘은 생선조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코스트코에서 그때 사놓은 그 사, 생선살? 뭐 요렇게 그건 있거든요. 그래서 그걸로 한번 하려고요. 요즘 계속 한식만 먹고 있거든요. 그랬더니 좀 느끼한 게 막 땡기고 막 그러더라고요. <laughs> 사람 참 별나죠? 아무튼 씻고 오겠습니다. 그리고 이분은 그거 그 대본 교재도 해가지고 이렇게 스마트 스토어에서 판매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또 구매도 했잖아요. 열심히 하려는 나의 의지를 불태워. 막. 영어 공부가 한국에서는 또 그렇게 지루하고 재미없더니 여기서는 공부하면 어디서든 좀 바로바로 써먹을 때가 있지 않을까 하는 약간 그런 기대감도 있고 하니까 조금 더 재밌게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얘는 묵국을. 그냥 이거 하얀 생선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게 생각보다 그냥 구워 먹으니까 맛이 별로더라고요. 얘를 조림을 해서 먹으려고 합니다. 아니 여러분, 제가 지금 머리도 이제 막 감았고 <laughs> 아직 볼륨이 제대로 살기 전에다가 이 립 틴트까지 안 바르니까 방금 그거 시트콤, 시트콤에 나왔던 정준하님 <laughs> 너무 내 모습이 그래 보이는 거야. 그래가지고 얼른 입술에 뭐라도 조금 살짝 찍어 바르고 왔어요. 음. 이제 이 무 조림할 거 양념 만들려고요. 유튜브 보면서 이거 메모 이거 적어가지고 뭐 그대로 한번 해볼게요. 어차피 전 적어놓고 딱 그거에 맞춰서는 안 하는데 기본 뭐 들어가는지 체크는 해야 되니까. 아무튼 미국 와서도 바로 밥해 먹으려면 필요하겠다 싶어서 집에서 쓰던 거 제일 조그만 애 가져왔거든요. 근데 진짜 효자템이에요. 너무너무 좋아요. 여러분 오늘 영어 공부했던 거 들으면서 요리하려고요. 재미 붙였을 때 열심히 해야 돼. 그죠? 아침에 들었던 거를 다시 한번 반복해서 들으면서 들으면서 요리를 해볼게요. 근데 이거 광고는 건너뛰어. 여기 이거 핸드폰 이거에다가 이게 여기 이거 맥세이프처럼 이거 탁 붙는 거거든요. 근데 제가 이거 케이스를 바꾸고 나서 촥 안 붙어. 고정이 잘 안 돼. 그래서 이거 끼워줘요. 원래는 이게 그동안 어? 붙네? 뭐야? 아무튼 이게 이게 잘 안 돼. <laughs> 이거를 딱 저 요리하는 데다 이렇게 딱 세워놓고 이렇게 하면은 좋더라고요. 영어 공부에 요즘 진심인데 영어가 이렇게 안 늘어. 뭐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으니까요. 욕심을 부리진 않겠어요. 내 머리가 또 안 따라주지 않냐? 보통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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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쉽게 하는 거 아닌가? Butter mix, butter something.
I thought that was you. Hi. 이거 아니면은 여러분, 무에서도 물이 계속 나와가지고 약간 매운탕처럼 됐어요. 근데 엄청 맛있어요. 제가 먹어봤거든요. 시원하니 진짜 맛있어. 그래서 그냥 국처럼 먹으면 될 것 같아요. 아무튼 성공! 아, 이 정도면 성공이야. 저희 한 십 분 정도 더 끓이고 밥 먹을게요. 안녕. 이제 밥을 아까 해놨거든요. 이거 밥 찍어주시고요. 이제 밥을 풀 거예요. 네. 아까 밥 해놔가지고 오, 계속 가벼워서 이거 우드로 가져왔는데 잘한 것 같아요. 아무튼 이렇게 밥 먹을 거예요. 그럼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Bon appétit!
응?
지금 다시 이화 시작!
응. 지금은 일본 이천십오 년.
지금 고릴라랑 같이 사는 시대.
어, 수시로 고질라가 나.
음. 그 박사님.
음. 아무튼 저 손자가 쟤야.
음.
일본에 지금.
여러분 완전 맛있게 잘 먹었어요. 진짜 시원시원해 국물이. 저희 여기서 이거 비타민 샀는데 요거 먹고 오늘도 밖으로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일단 혹시 몰라서 디디에스 센터를 갔다 왔는데 역시나 아직도 정보가 안 넘어와서 또 안 됐다. 괜찮아요, 괜찮아요. 하지만 와인 한 잔은 마셔야겠다. 괜찮아요, 괜찮아요. 델루나를 아직도 정주행을 끝내지 못했어요. 짠!
Yesterday, there was sun and there was rain, beauty in the mundane. And as the light startled our eyes, we let go of disguise. And now there's something in the air and a sparkly shimmer on our skin, restoring everything within. Oh, dreamy, breezy, we go. Easy, easy, on tiptoe.
Easy, easy on our tiptoes, undercover agents of the other, beyond gravel, beyond all. Hand in hand, building castles out of sand, reaching for the grand. As willows align, we lose track of time. Head up high, now we climb. Oh, dreamy, breezy, we go. Easy, easy on our tiptoes, undercover agents of the other, beyond gravel, beyond all. A bigger scale, the world in here.
어? 야채도 넣었어요.
또 하나 마셨구나. 난 이거 마셔야겠다. 이건 이거지. 역시 이거 싸. 이거 상추에 먹어야 맛있던데. 치킨보다. 아니야, 치킨 약간 간을 하긴 했었었거든? 근데 너무 싱거우면 싱겁진 않은 것 같은데? 음. 맛있다, 그죠?
어떻게 요리사가 됐죠?
말씀하신 것처럼 최연소 청와대 셰프가 되셨습니다.
비 온다. 아, 비 오니까 또 속이 이렇게 시원하게 내려가는 것 같으면서 좋네.
음, 이거를
음.
향 너무 좋은데? 이거 그때 세일이었는데 더 사올걸. 음.
이 달빛이면 충분할 듯하여 불을 껐습니다. 일부러 저러. 얼 이런. 아, 이제 목도 풀었어요. 본격적으로 드시기 좋죠.
음.
이 준비 운동 덕에 정말 술이 술술 들어갑니다. 너 지금까지 뭐 한 거야? 자, 듭시다.
아 무슨? 이제 시작인데. 자, 사나이답게 러블리하게 one shot, one shot.
맛있어. 음. 여보, 문어 먹어봤죠?
음.
자랐을까?
음, 그러네.
역사 왜곡 오지네 강화도령 주제.
여보, 밥 말아 먹을까?
음?
여러분, 렌트카 반납을 했어요. 이제 리프트 불렀고 집으로 갑니다. 빨강 차 안녕. 집에 가서 점심 먹을 거예요. 오늘 여기는